안녕 얘들아, 반가워. 어, 혹시 마이크 되는 분 있어? 짜! 개오글거려 씨.
없어요.
없어? 아쉽네. 아, 못해 먹겠다. 아, 모자를 써야 돼. 끄다 차라리 모자. 아, 아닌 것 같아. 아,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, 머리만 어떻게 했으면 진짜 거의 송강인데 거의. 얘들아 화이팅 해보자.
화이팅 화이팅.
얘들아 내 목소리 잘 들리지?
아, 프레디사다로.
안 들려, 안 들려.
아, 안 들려? 내 목소리 어때?
그, 음, 좋아 좋아. 에이스 먹어요.
끝이다. 실례하지.
나이스.
얘들아 삼 킬 했어? 어때? 나 섹시?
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
얘들아 lurking 조심해. 뒤 조심해. Nice.
Ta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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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ap. 시작부터 그냥 대가리 빵빵.
<laughs> 개 귀엽네. 얘들아 다들 몇 살, 몇 살이니?
한 백이십칠 정도?
혹시 이런 목소리 나는 남자 어때? 어, 같아.
좋았어.
어! 어, 씨!
야, 저 새끼 괴물 괴물 빨았다 빨았다.
상관있나? 달려, 달려, 달려! Nice. 얘들아, 너희들을 보니까 내 마음이 쿵쾅거려.
너 죽을래, 씨발 새끼야!
뭐야?
미친 새끼들이네.
<laughs>
One more one more. 아, 연막이 없는 게 아니라 형이 존 개 병신. Fake 설 fake 설 fake. Nice. 야, 왼쪽에 포세이크 포세이크 왼쪽 왼쪽. 아, 아 왼쪽 포세이크.
존나 맛있다 그냥. 필요 없어 포세이큰. 난 가이아야. 씨발 막 깜짝아. 야이 뭐해 이제. 아, 뭐, 벌, 응, 벌 받은 거야?
야, 팀아 미안하다. 아니, 나 진짜 실수란 거야. 아, 팀아 진짜 미안.
나는 훈남이니까 봐줘야겠다. 어, 괜찮아 자기야.
자기야는 빼고 괜찮아 레이즈 이렇게 해줘.
<laughs> 세이지 오빠 보여줘. 저 새끼 뭔 컨셉이야. 레이즈 학교 안 가?
나 왔어. Nice.
넌 바위지만
야, 포세이크 포세이크 포세이크
아, 갔다 온 거야?
나 귀엽네.
포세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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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뒤 포세이크.
아, 이 새끼 포세이큰 충이야. 뭐야? 하, 포세이큰 충 뭐야? 레이즈 형 사줄게. 요청해봐.
I love you, I love you.
응, 구라뽕.
봐주지 않겠어.
어, thank you thank you.
야, 츤데레 어때 약간?
어, 느낌 있네.
천천히 해, 천천히. 아, 이건 toxic인데? 이렇게 말하면 안 돼.
아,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려대?
얘들아 괜찮아.
아팠겠어.
아직 안 돼.
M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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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얘들아, 어때? 내 화면 본 사람 있어?
장치 준비 완료. 설마.
늦게서 김치 땡긴다는 말이자. <laughs> 아, 미안하다.
야, 씨. 얘들아?
와, 씨, 존나 잘 써.
궁 쓰면 다 잡는다. 궁 쓰면 다 잡는다.
구구구 ulti ulti ulti.
가자, 가자, 가자. Let's go, let's go.
One more one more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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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어, 여기 몰라, 여기 몰라.
공격!
어디 갔노? 아, 이거 그만할래. 아, 씨, 머리 존나 아파, 이거 안경.
뭘 한방에 대가리.
아. 보여주면 나랑 사귀는 거야.
아유, 사기 싫었나 보네, 씨.
<laughs>
아니 그 말 왜 해?
다들 목소리가 귀엽네.
요령 나보다 목소리 안 좋으면 살짝 비켜줄래?
아, 그니까, 아, 체임버, 체임버, 체임버.
아, 살짝 아쉬운데?
아, 돈 탔잖아.
요루가 나와.
아, 아, 한 명 사줘?
체임버 한 명 사줘, 한 명 사줘, 한 명 사줘.
한 명 누구 사줘?
요루, 요루 사줘, 요루, 요루, 요루 사줘.
한 명 누구, 누구 사줘? 딱 말해, 딱 말해. 누구, 누구? 누구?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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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안 들려, 안 들려.
사주세요, 사주세요, 사주세요.
누구, 누구, 누구? 안 들려.
사주세요.
집중해,
안 들려.
요루!
다들.
요루!
사줘. 야, 누구, 누구? 네, 아! 아! 아, 뭐야?
이 새끼야, 야.
아 살려줘.
아, 이거 잡았으면 레알 레전드였는데.
삥 깐다.
그렇게는 안 되지.
아니, 삥 깐다며.
아, 친구야, 왜 안 사줘? 왜 안 사줘?
야, 저 산다, 산다, 저 산다, 산다. 뭐야, 저 새끼. 뭐해, 뭐해, 뭐해.
아니 비켜. 삥을 까고 있었는데.
오잖아, 오잖아, 오잖아. 뭐해, 뭐해, 뭐해.
생각이 있어, 다 형은.
<laughs> 아, 살짝 아쉬운데? 아, 아, 어! 어, 살짝 아쉽냐? 사이트 안, 무조건 사이트 안!
나무다.
나무, 나무 발소리 들렸어, 나무.
뭐 개소리야, 뭐 나무 드림이야, 씨.
아니, 와. 아, 세이지 형 뭐하냐고.
뭔 나무 말소리야, 미친 새끼.
아니, 세이지 뭐해?
내 미소를
아니, 뭔 나무.
나는 나무 조심 조심.
오해하지 말라고.
아니, 세이지 뭐하냐고.
난 아주 지...
알았어, 알았어. 요령 미안해. 요령 미안해.
너무 심한데, 이거? 적당히 해야지.
얘들아, 그래도 내가 이 등 하고 있어.
저걸 안 사준다고? 씨발이네, 그냥.
개 싫어.
아, 지지마. 페달을 탔는데.
개 못하네, 레이지 형. 아니, 살짝 아쉬워. 아, 내가, 내가 한수 보여줄게.
보여줘, 이 새끼야.
아!
체임버야? 뭘 보여줘야 돼?
와, 얘 뭐야, 얘 핵이다. 확인, 핵이다. 뭐야, 뭐야, 나이스.
이거 좀 불편한데.
야, 하나 더, 하나 더.
재장전 중.
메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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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 안 죽어도 돼, 안 죽어도 돼. 안 던져도 된다, 안 던져도 된다.
싸우지 마.
아이.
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버렸네.
Good team, good team.
존나 멋있었다. 와, 뭐냐.
이, 이거까지 이거까지 안 사주면 진짜 니네 진짜
뭐, 뭐, 뭐. 아, 말을 해, 말을. 뭐.
밴달을 사달라고.
아, 총을 사주라고.
총 얼만데?
돈 탄다고.
총 얼만데?
이천구백 원!
이천구백 원?
빨리!
그 라면이랑 삼각김밥 먹을 돈이라서 좀 그래.
진짜 체임버 쿨 같다.
아, 내 생각에 내 생각에 체임버 체임버 있어. 엄 엄디 엄디.
아니, 이거 없네. <laughs>
무조건 엄.
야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. 클래식 먹어. 빨리 먹어, 클래식.
아, 조카 엄마야.
이거 총 먹어.
조카 엄마.
야.
궁 쓰고 총을 주라고 병신아. 아.
아씨, 스프레이 잘못 긁었네. 하나 더, 하나 더. 펜타 백만 원. 와, 씨. 아, 체임버 체임버 이 스킨은 걔 레전드다 근데.
이거 사줘.
아니, 뭐, 뭘 사줘? 뭐 장난감 사줘? 뭐 파워레인저 뭘 사줘?
와, 미친 새끼네 이 새끼 체임버.
<laughs>
아니, 밴달을 사달라고 X이라. 엄마 뒤졌어. 존나 불쌍해. 아, 이 새끼 사줄 잖아. 씨발 뭘 사줘. 씨 따라서 갔어요. 따라서.
A 지점 적 발견.
어, 무서워.
씨, 야, 세 명, 세 명.
나 존나 못해, 레이즈.
야, 돈 날리는 니보다 낫다 이 개. 엄마.
얘들아, 패드립은 아니잖아, 얘들아.
우리 실수다. 체임버 없는 거 내가 미처 몰랐던 내 실수.
야, 이 개!
일 인 카메.
아듀.
여태 여기 계단.
난 잘 쏜다고.
계단.
잡으면 돼. 어, 아! 나이스!
진지하게 게임하자, 제발.
얘들아, 우리 그래도 십 대 삼이잖아, 얘들아.
닥쳐.
아, 개그맨이야?
어.
너 해냈구나.
오, 나이! <clears throat> 나이스 지지.
지지.
얘들아, 수고했어.
재미있게 놀자고.
아, 체임버야 그따구로 게임하지 마.
재밌는데?
씨발 적당히 해야지.
다음에 또 하자고.
신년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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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, 아, 잠깐 어지럽냐. 야. 어이, 살벌 무섭냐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잠시만, 잠시만요. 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